오늘은 한남동에 갈 예정이에요. 한남동에 괜찮은 빈티지 샵도 있고 오랜만에 바깥바람도 쐴 겸 한번 한남동으로 가보겠습니다. 리바이스의 47501 물락 제품. 이제 날씨가 봄이 돼서 그런지 이런 연청 바지를 한번 입어줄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벨트는 넘버링에서 나온 웨스턴 벨트인데 무난무난하니 깔끔해서 괜찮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트는 한섬 EQL 니트인데 이게 품도 넉넉하고 기장도 길어가지고 아주 잘 입고 있는 니트 중에 하나예요. 목걸이랑 반지. 자켓은 헤론 프레스톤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 주황색 포인트가 귀엽기도 하고 핏이 마음에 들어서 한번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신발은 포인트로 가젤을 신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트렌드 유행 중인 하나인 아디다스 붐은 다시 온다. 제가 깜빡하고 향수를 안 뿌렸는데 향수는 오늘 입은 자켓이 약간 우드 색깔이라 이 이솝의 휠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우니쿠 가서 촬영을 다 하고 할 거 다 하고 왔거든요. 근데 녹화가 오디오가 안 들어가 버려가지고 촬영한 것들이 목소리가 하나도 안 나와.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무튼 우니쿠 가서 제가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50년대 빈티지 미군 오피서 제품이거든요. 이거 보면은 대박인 게 <laughs> 이거 피 같은데 피? 이런 빈티지에는 이런 오염도 있다. 근데 이렇게 오염이 있어도 입을 만한 가치가 있어서 샀거든요. 제가 이걸 왜 샀냐면 일단 제가 입었을 때 핏이 진짜 이뻤었고 이런 chino 팬츠를 구하려고 했었는데 대체제가 없어가지고 한번 진짜 큰맘 먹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렇게 가격도 비싸지도 않고 빈티지이면서 흔하지 않은 제품이니까 빨리 사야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구매한 chino 팬츠인데 이거 보면은 그렇게 오염도 안 돼 있어. 아까 피 묻은 그런 오염이랑 이런 조그만 오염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상태가 진짜 좋은 것 같아서 잽싸게 가져와 버렸습니다. 가격은 16만원 선에서 구매를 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50년대 오피서 치고는 굉장히 저렴하게 샀다고 생각을 해요. 막 20 중후반에 사는 사람들도 있다고 해가지고 만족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버튼플라이 형식으로 되어 있고 당연히 여기 5개, 단추 5개가 달려 있습니다. 근데 이거 단추 언제 5개를 다 채우냐고. 밑에 2개 정도는 잠고 풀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하이 웨이스트라서 간격이 넓고 굉장히 미디가 길어가지고 이 정도는 잠고 다녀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각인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오래돼서 지워지려고 하고 여기 작은 포켓이 있고 안에는 이렇게 사이즈 표기가 되어 있으면서 stamping이 거의 다 지워졌어요. 이거 진짜 오래된 제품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굉장히 상태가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거 피인지 똥인지 모르겠지만 무튼 이런 것도 있네요. 피라고 생각해야지 똥이라고 생각해야 되나? 두 개 다 이상한 거 아니야? 미군 chino 팬츠가 그렇듯이 이게 마감 처리가 굉장히 안 돼 있어요. 제가 직접 다 손질을 한번 해줘야 돼요. 약간 빈티지 제품이 그렇거든요. 너무 100% 만족을 하려고 하면 안 돼. 적당선에서 괜찮다 싶으면은 빨리 가져와야 남들보다 더 유니크한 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무튼 이거 제가 착샷을 보여드리면 저렇게 흰 티셔츠에 가젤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줬는데 저렇게 입어도 이쁘고 기본이지만서도 약간 스케이트보드 타는 필이 나면서 이쁘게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위에 살짝 블레이저만 걸쳐도 약간 프렌치한 그런 느낌도 나서 굉장히 이쁘게 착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빈티지 맛스러운 맨투맨에 같이 착용을 해주면 더욱더 클래식한 느낌도 나면서 약간 미국 학생 필이 나죠. 굉장히 어려 보이게 만드는 룩이다. 신발이랑 맨투맨 프린트가 매치가 되고 가벼운 룩을 연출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디인데 제가 좋아하는 뉴발란스 990 V3랑 저렇게 후디 색상이랑 색감이 찰떡같이 맞아가지고 저렇게 입어도 아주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저 chino 팬츠가 사기인 게 skateboarder 느낌도 나면서도 약간 스트리트한 무드도 낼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약간 클래식한 무드도 낼 수가 있어가지고 되게 이것저것 다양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근본인 저런 chino 팬츠를 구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빈티지에 관심 없거나 빈티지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남들이 입고 있던 팬츠나 오염이 많이 되어 있는 걸 왜 그 돈 주고 그렇게 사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저도 한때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이뻐 보인다는 그런 느낌보다 낡아 보인다는 그런 느낌이 많았었는데 옷을 입다 보니까 유행이 돌고 돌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옛날 클래식을 복각하는 그런 제품들도 굉장히 많고 이런 것들이 다 근본이어가지고 한번 그 맛에 구매를 했는데 이런 제품 가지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해서 점점 빈티지 맛에 빠져들고 있거든요. 사실 이게 70년대 전 바지인데도 진짜 믿기지 않는 사실이에요. 이게 70년 된 할아버지 바지인데 지금까지 현존하는 것도 신기한 일이죠. 의류인데 요즘 아무리 환경을 생각해서 리사이클링 원단을 사용하고 자연 친화적으로 만들었다 하더라도 옷이 생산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아싸리 그냥 이런 빈티지를 사버리면은 환경적인 도움도 많이 될 뿐만 아니라 여러모로 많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우니쿠 매장에서 팬츠 말고도 칼하트 빈티지나 리바이스 빈티지도 입었거든요. 우니쿠 매장에 진짜 이쁜 게 많거든요. 제가 이런 주얼리 액세서리도 우니쿠 매장에서 샀는데 이 반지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샀어요. 굉장히 잘 착용을 하고 있고. 무튼 이렇게 오늘 빈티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사실 빈티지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저걸 왜 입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번 기회에 남들이 입던 옷이던 오래된 옷이던 그만한 맛이 있고 매력이 있으니까 한번 빈티지 아이템도 시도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빈티지가 가장 혜자인 게 가격이 겁나 싸요. 잘만 구하면 가격이 싼 제품들도 많아가지고 한번 그런 아이템도 득템하면 빈티지 맛에 빠져들 수도 있다 하면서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